패스마스터요, 패스마스터 피를로, 안드레아 피를로, 안드레아 피를로 testing. 자, 피를로를 원볼란치, 원볼란치, 아, 씨엠에프에 둘 포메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원볼란치, 피를로를 수미에, 디엠에프 수미에 자, 자리 잡고 경기를 한번 testing 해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 자, 피를로, 과연 패스마스터, 우리의 피를로 어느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줄 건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벌렁벌렁. 예. 음. 자, 일단 경기에 집중하고. 자, 초반에, 초반에 살림살이를 열심히 차곡차곡 모아둬야 경기 진행이 수월하겠죠. 자, 네드베드. 아, 피를로를, 아, 중미가 아닌 지금 포메이션에, 어, 수미에 뒀기 때문에, 디엠에프에 뒀기 때문에 피를로의 활약은 크게 나오지 않을 것이다. 아마 간간히 할 수 있는 데까지 킬패스, 후방 로켓 배송 패스를 시도해 볼 것이니. 자, 와, 와, 이거 아니지. 그래, 그래. 와, 피케이, 피케이 먹을 줄 알았는데. 자, 태클은 시원시원하게 가줘야지. 앞을 보고 공을 보고 슬라이딩 태클. 야, 박스 안에서 태클은 확실히 벌렁벌렁하네. 벌렁벌렁벌렁벌렁. 아, 이거, 이거. 휴. 자, 다시 한번 피를로를 재언급하자면, 아, 씨엠에프 중미가 아닌 디엠에프 수미에 가담시켜서 그렇게, 아, 그렇게 공격 가담이 크게는 없겠지만 간간히 패스는 훅훅 찔러줄 거라는 거. 자, 이거, 이거, 아, 까비 아깝소. 자, 천천히, 야, 공수가 빠르네. 열심히 커팅, 커팅. 수비는 역시 차곡차곡 기본에 받쳐서 매치업을 해가면 된다. 응? 그렇지. 그렇다는 거지. 자, 네드베드 피를로에게 피를로, 피를로. 야, 패스 좋네. 확실히 수미, 내려앉은 수미에 있으니까 중원을 장악하지 못하는 점. 야, 이거 위험한데? 으이차, 오이차, 우샤. 응한데? 가보자. 피를로. 뿌려주고, 뿌려주는 피를로. 뿌려주기 바쁘다 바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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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피를로를 다시 재언급하자면 좋다. 마마 패스, 올인 패스, 땅볼 패스, 민트, 기본 민트로 가져가고요. 플라이 패스 역시 또한 좋고요. 기술, 올인패의 마마패, 가속. 야, 이 속도가 단점인데 속도는 어, 지금 현재 팔십팔 스탯을 어. 야, 집중 안 할래? 네가 지금 피를로 스탯 말할 그런 짬바가. 어이? 집중해! 정신 안 차려? 정신 차려. 리프레시. 자, 리프레시. 피를로에게. 피를로 가자. 로켓 배송 패스. 호호, 홀리 쉣. 레시 앙칼라베시 그걸 해결 못하네. 앙칼라베시. 피를로 형 패스 좋았다. 스루 패스, 킬 패스, 로켓 배송, 쿠팡, 개인정보 유출 패스, 패스 좋았다 형. <laughs> 반대쪽 앙칼라메시 비어있네. 시원하게 찔러줄 땐 또 찔러주지. 시원시원하게 킬패스. 요리 보고 저리 보고 응응 알 수 없는 졸리아. 야, 적당히 해라. 아버지 뭐시노? 그, 건담입니다. 건담? 그래, 이 자식아, 너 아버지 건담이라 좋겠다. <laughs> 적당히 개들이 그만 치고 게임에 집중해라. 게임에 집중. 네드베드. 자, 가레스베일. 나는 가레스베일. 골프는 치지만 나는 가레스베일. 한때 레알 마드리드였던 가레스베일. 나의 실력을 보여줘. 크로스, 크로스.
쭈빼기.
Who are you? I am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자, 경기는 일 대 일 동점 상황. 형, 날 얕보지 말라고. 날 얕보지 마. 하나만 막자. 하나만 막자. 하나만 막자. 어, 이거 크로스인데? 어, 어, 와, 이 형 성깔 있네. 똑같은 이브라히모비치 즐라탄 뚝배기를 선보이네. 이야, 형 성깔 있구나. 자, 뚝배기 패스. 네드베드 빈 공간. 달려볼까? 달려볼까? 아야. 어허, 피가 끓는데 이거. 어? 가자 네드베드. 달려라. 달려라. Cutback. 네드베드 엿보지 말라고. 네드베드. 마무리는 음바페. 의지력의 음바페. 좋았다. 한 골 맞자. 긴장감 늦추지 말고 한 골 맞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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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자. 응, 안돼. 자, 가자. 공격 슬슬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고 피를로한테 주고. 피를로 킬패스 좋았다. 앞으로 질러주고. 아, 베일 살짝 올라가던데 전반전 끝. 이 대 일 전반전 하프타임 이 대 일로 마무리. 후반전 도입 전에 선수 살짝 교체해볼까나? 음, 회네스 나오고 크루이프 들어가고 음, 이브라히모비치 나오고 굴리트, 우리들의 굴리트, 굴리트 들어갑니다. 회네스, 굴리트 교체 인원 시마이. 자, 후반전 긴장 늦추지 마라. 후반전이다. 피를로, 피를로, 피를로. 쿠팡, 로백, 로켓, 배송 패스. 아, 피를로의 활약이 확실히 디엠에프 수미에 둬서 그러나 확실히 풀메이커지만 수미에 둬서 활약이 그닥 없지만 킬패스 간간이 하나하나씩 좋았다. 자, 천천히 공격 하나하나씩 가보자구. 자, 올라가는 아, 다 공간이 음 공간이 없을 때는 뒤로 빼. 괜찮아. 뒤로 빼. 이거 볼돌 아닙니다. 볼돌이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공간을 넓혀 사용하는 거지. 볼돌 아닙니다. 확실합니다. <laughs> 자, 굴리트. 아, 수비가 내가 좀 많이 올라와 있는가? 네드베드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일단 봤다, 나는. 일단 난 봤어. 네드베드, 공간 없으면 네드베드한테 다시 줘야 될 게 맞다. 아, 씨, 이래 와리가리 오래 하면 뺏기지. 베일, 내가 아무리 골프를 좋아하는 베일을 좋아하지만, 베일, 공은 오래 가지고 있지 말자. 아, 야, 이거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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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자, 아, 어, 어, 이 뭐지? 어, 아, 부록두. 한방 크게 먹을 뻔했네. 자, 수비, 긴장 늦추지 마라. 피를로양, 룰로양, 룰로, 피를로양. 뚱, 뚱. 자, 역전인가, 역전인가, 역습, 카운터, 카운터. 자, 일단 좌측에 빈 공간 봐주고, 회네스 뛰어간다. 회네스, 회네스, 회네스. 아차 싶으면 옆으로 주는 게 맞지. 뛰어! 와, 앙칼라메시 헤딩. 노력했다. 나는. 자, 다시 한 번 더. 상대방은 나의 크로스를 지금 위협적으로 느끼고 있단 말이지. 이럴 때, 아, 뭘, 왜, 뭔데, 왜, 뭐 했는데, 옵사이드? 아닌데? 이런, 씨. 아, 예지에, 예지에. 자, 앙칼라메시 빼주고, 예지에, 나의 수제자, 예지에. 어, 예지에 갑니다. 자석발에, 계좌석발에, 급강하슛, 예지에. 호날두도 나오고, 음. 호날두 들어간다, 나도.
호날두, 에제, 그리고 앙칼라메시 빼고, 음, 지쿠, 지쿠 후반전 들어갔습니다. 자, 해보자고. 이 대 일. 그리 만만한 상대는 아닙니다. 뭐 하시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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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남들보다 빠르게. 아, 아, 자, 지쿠, 지쿠, 양발 마법사 지쿠, 지쿠, 지쿠. 그까짓도 만만해 보면 안 돼. 앙칼라 메시보다는 아니지만 만만하게 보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응? 그러면 안 돼. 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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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어딜 봐. 내 눈을 봐. 볼을 봐. 볼을 봐. 볼을 봐. 볼을 끝까지 봐. 볼을 끝까지 봐. 끝까지 봐. 그렇지. 자, 올라가입시다. 가입시다. 가입시다. 올라가입시다. 천천히 올라가입시다. 어, 미친 새끼야. 이런 개발. <laughs> 야, 그런 패스미스 하지 말자. 진짜 가슴이 철렁철렁거린다. 그런 패스미스는 자중하도록 하자. 자, 앞으로 찔러주고 굴리트의 뚝배기를. 아, 이 리바운드가 잘 안 되노. 아, 이거 위험. 아, 나이스. 수비 좋았고요. 자, 아, 수비 좋았습니다. 아, 수비 좋았어요. 피를로에게, 피를로. 자, 좌측에 비어있다. 좌측 주고 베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역시 베일입니다. 골프는 치지만 역시 베일입니다. 자, cutback, cutback 노리자. 아이씨. 아, cutback을 이미 간파했네. 앞전에 cutback으로 한 골 넣었던 거를 상대방이 cutback을 간파했네. 야, 이거! 와, 엄마.
좆됐다.
튀, 튀. 방심하지 말라고 했는데. 와, 엄마, 잘했다. 음, 좋았다. 한 골 먹었지만, 음, 역습 카운터, 역습 좋았습니다. 자, 내가 너무 좌측 사이드만 파고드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베일이 지금 상당히 폼이 올라왔지. 나의 베일은. 상대방은 나의 크로스를 지금 위협적으로 느끼고 있단 말이지. <laughs> 그래? 그렇다면 사이드가 아닌 다른 방향으로 공격해주지. 아, 씨, 막히노. 야, 이거, 이거, 이거. 그래, 중간중간에 요렇게 커트해주면 꿀이지. 너무너무 꿀이야, 베일. 호날두, 부럽두, 부럽두, 부럽두. 아니구나, 크라이프구나. 저, 저, 자, S, E, H, 에제. 나의 에즈에게 볼을 줘라, 에즈에게. 에, 자, 다시 한번 크로스.
아. 야, 크로스 끊자. 크로스 끊자. 이 뭐 금단 현상 있나? 크로스에 왜 뚝배기에 금단 현상이 오래 자꾸. 자, 베일, 가레스 베일. 자, 에제, 나의 에제. 아! 자석발은 개자석발. <laughs> 야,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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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아, 영혼의 슬라이딩 태클 다 먹혔. 어? 커팅. 그렇지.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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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제, 자석발에 에제, 개자석발에 에제. 다시 대각선 찔러주고. 그렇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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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 핑모가 어디고? 자, 다시 한번 대각선으로 베일 뛰어 올라갑니다. 와, 씨, 이 대 이 시간 다 됐는데? 이거 마지막 찬스다. 상대방은 나의 크로스를 위협적으로 느끼고 있지. 어? 수비가 없네? 마크맨이 없네? 그렇다면 지쿠. 에제, 에제, 자석발. 좋았다, 좋았어. 에제, 자석발에 쉬어라. 이게 에제지. 경기는 단 영 점 영영영영일 초에 음, 허용하지 않는 심판일 거야. 볼을 차는 순간 경기는 오알이 끝납니다. 자, 사, 삼, 이, 어? 뭐지? 왜? 왜? 로딩이 왜 떠? 어? 설마 이거야? 무효? 무효해? 설마, 마사카, 설마, 설마 비매너 유저, 무효핵 유저, 설마 마사카, 혼돈이? 아니라고 얘기해줘. 이만큼 노력했잖아, 우리. 어, 유종의 미를 거두자. 그렇지, 나의 승리, 오와리. 자, 그럼 이만 간다.